아멘. 네, 오늘은 우리가 이 염려에서 기도 제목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혼이 잘 되는 복과 범사가 잘 되는 복, 그리고 강건함을 누리는 복이 어떻게 임하는가를 우리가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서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염려에서 기도 제목으로만 바꾸어도 하나님은 엄청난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걸 오늘 이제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염려가 왜 우리에게 오느냐? 염려가 올 때는 이 100%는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 때 염려가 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는 염려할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멀어질 때 그때 염려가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자, 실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 배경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히스기야 왕이 이 즉위할 때가 호세아 왕, 즉 북이스라엘 왕의 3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 왕 6년에 북이스라엘이 망하거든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왕이 호세아 왕인데 그 3년에 이 히스기야 왕이 왕위에 오르는데 그때 이 살만에셀 5세가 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조공을 바치게 합니다. 왜냐하면 호세아 왕이 앗수르를 배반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살만에셀 5세가 올라와서 결국 다시 조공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넘어갔는데 다음에 또 다시 호세아 왕이 이 앗수르를 배반합니다. 그것이 호세아 6년입니다. 호세아 6년에 다시 이번에는 어떤 왕이냐면 사르곤 2세입니다. 살만에셀 5세의 뒤를 이어서 사르곤 2세가 왕이 됐는데 이 왕이 되었을 때 그때 이 북이스라엘을 이제 다시 이제 침공해 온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 왕이 열왕기하 18장 5절부터 7절에 보면요, 역대 왕 가운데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한 왕이 없었다라고 기록을 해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르곤 2세가 북이스라엘을 빨리 점령하면요, 바로 붙어있는 남유다도 점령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 바로 3년 동안을 포위만 한 채 점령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요.
에너지를 거기 다 쏟게 만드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을 점령할 때 3년이 걸려요. 3년. 그러니까 더 이상 힘이 없어서 그 밑에 있는 유다를 침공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히스기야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요. 거기에다가 또한 하나님과 연합하여 동행하면서 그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백성들에게 순종하며 가기를 원하고, 뭐 산당 이런 거 제거하고 유월절을 지키며 이렇게 가거든요. 거기에다가 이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나아가는 하나님께서 그 히스기야를 보고 하나님께서 범사에 형통함을 준 거예요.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시고 그를 두려워하게 하시고 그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히스기야를 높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오늘 히스기야 왕 14년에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죠. 그때 이제 바로 염려가 찾아옵니다. 이때는 어느 때냐 하면요, 바로 사르곤 2세의 그 아들이라고는 볼 수 없는데 산헤립이 이제 왕에 올랐어요. 그런데 주위의 나라들이 이때가 바로 앗수르에서 벗어날 때다 이래갖고 다들 앗수르를 배반합니다. 그러니까 산헤립이 앗수르 왕이 되자마자 주위에 뭐 암몬이나 에돔이나 블레셋이나 뭐 주위의 나라들이 다 한결같이 이제 앗수르를 우리는 앗수르에게 지배받지 않겠다고 선포하는 거죠. 그런데 이때 이 히스기야도 동일하게 열방에 편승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되는데 세상을 따라가는 거죠. 사람을 따라가는 거죠. 주위의 상황을 따라가는 거죠. 하나님을 따라가야 될 하나님의 그 유다가 히스기야 왕이 이제 열방하는 것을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블레셋을 가서 점령하고 실로암이라는 그 못의 물을 이제 그 3년 동안 사마리아 성을 둘러싸서 함락시키는 걸 보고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물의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다 그래서 그 실로암 물을 밑에 지하를 파서 성 안에 사람들이 물을 먹도록 그렇게 그 길이가 약 한 600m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600m면 굉장히 긴 거리잖아요. 그걸 그 당시에 지하로 만들어서 성 안에서 실로암 물을 먹을 정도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의 완벽하게 준비한 거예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이 3년 동안 포위되어서 망하는 걸 보고 우리는 그 전철을 밟지 않겠다, 이렇게 해서 세상 방식으로 모든 걸 다 준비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가 쳐들어와도 우린 싸워볼 만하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떠난 유다가 힘이 있을까요? 산헤립이 쳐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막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나아갈 때 그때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범사에 형통함을 주시고 하나님이 많은 복을 주셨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세상을 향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을 따라가는 거예요. 사람을 따라가고 이렇게 따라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염려거리를 제공합니다. 그때 나타나는 증세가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기의 방법대로 해결하려고 해요. 이때가 바로 이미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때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우리에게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런 문제들이 다가올 때가 있어요. 언제 오느냐? 주로 내가 하나님과 멀어질 때 많이 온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께 온전히 있으면 하나님은 굳이 그런 것들을 줄 필요가 없죠. 물론 이제 연단시키기 위해서 주시는 경우도 있긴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자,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염려가 이제 딱 왔을 때 히스기야가 만약에 믿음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해결해야죠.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기의 힘으로 해결한 것이 첫 번째 방법이에요. 우리가 그 내용을 조금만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8장 13절에서 16절. 우리 13절에 보시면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점령했다. 이 말은 예루살렘 이렇게 오는 가정에 있는 견고한 성을 다 점령했다 이 말입니다. 나름대로 철저하게 준비했던 성들이 앗수르 앞에 힘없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준비했었는데 그 준비한 것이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방법이 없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니까 조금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자리까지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멀리할 때 염려거리가 찾아오는 것은 주로 내가 하나님과 지금 거리가 멀어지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는 그때에 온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14절에 그 나오는 방법이 뭐냐? 바로 라기스로, 이 라기스는 이제 블레셋 지방에 있는 곳인데 유다가 점령했던 곳이에요. 거기에 이 앗수르 왕이 거기에 딱 점령하고 거기에 랍사게를 중심으로 해서 보내는 거예요. 그 히스기야에게 항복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가만히 보니까, 왜냐하면 예루살렘만 남고 지금 뭐 거의 다 점령을 당하고 나니까 이제는 싸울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해 작전을 합니다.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서 내가 범죄했으니까 나를 떠나 돌아가십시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당신이 요청하는 대로 내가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앗수르 왕이 이때 이 산헤립이죠. 그러면 금 30달란트, 은 300달란트를 내게 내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그리고 16절에 보면요, 성전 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기둥에 입힌 금까지 다 벗겨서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를 앗수르 왕에게 주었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해결이 됐을까요? 이거는 하나의 미끼였던 거예요. 이제는 나름대로 의지할 수 있는 금과 은을 다 이 앗수르 왕이 받고 난 다음에 이제는 항복을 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랍사게를 보내서 그냥은 못 돌아가겠다 이 말입니다. 너희들의 항복을 내가 받아내겠다라는 거예요. 참 안타깝죠? 자, 분명히 이 금 30달란트를 주고 은 300달란트를 주었는데, 그런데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랍사게 군대 장관을 보내서 항복하라는 거죠. 그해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지 않고 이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자, 결국 염려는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손해라는 거예요. 염려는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손해라는 겁니다. 그것이 얼마냐? 금 30달란트는 지금 우리나라의 한화로 계산을 하면 2천억입니다.
그리고 은 300달란트는 계산하면 1380억 정도가 돼요. 우리 교회에 여러분 1000억 가진 분이 계십니까? 돈이 여러분 이 2천억과 1380억 하면은 3380억 정도를 보냈단 말입니다. 그렇게 보냈는데 결과는 하나도 없어요. 금과 은만 손해보고 끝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이 하나님과 우리가 멀어졌을 때, 이 염려거리가 딱 왔을 때 그 사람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으로 가지고 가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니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면 기도 제목으로 갈 수 있는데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2026년도는 염려거리가 왔을 때 여러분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안 돼요. 히스기야와 같은 이런 전철을 밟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염려거리가 왔을 때 제일 먼저 기도 제목으로 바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으로 바꿔야 되는데, 언제 그러면 빨리 믿음 있는 사람은 바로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데, 오늘 히스기야 같이 믿음이 떨어진 상태는 한계가 왔을 때, 다른 방법이 없을 때 비로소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바로 왔더라면 금 30달란트, 은 300달란트 안 줘도 됩니다. 주나 안 주나 똑같아요. 그런데 다 주고 났는데도 결과는 하나도 달라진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염려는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염려 가운데 들어간다는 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염려는 우리가 바로 기도 제목으로 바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염려에서 기도 제목으로 이제 히스기야가 나아갔는데 사실 믿음이 있어 나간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더 이상 그들에게 타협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돈도 없고요. 그러면 뭐 어떤 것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두 종류가 있어요. 딱 염려가 오고 문제가 왔을 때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 있고, 또 하다 하다 안 돼서 오는 사람도 있어요. 바로 12의 혈루병 여인과 같습니다. 12의 혈루병 여인은요, 있던 것을 다 허비한 후에 이제는 더 이상 돈도 없어요. 마지막으로 그 힘든 몸을 이끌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한번 만져보자. 그래 와서 해결함을 받은 거예요.
오늘도 우리에게 염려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요, 많이 오게 돼 있어요. 그때 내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바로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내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은 하나님과 조금 떨어져 있는 사람이다, 이 말이죠. 하여튼 그럴지라도 일단 히스기야가 기도 제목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여기 한번 보십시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만 기도하는 것은 왠지 확신이 없으시죠. 그러니까 선지자 이사야에게 보내서 지금 나라를 위해서 당신이 좀 기도 좀 해주면 좋겠다. 이래서 이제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거예요. 오늘은 모욕의 날이다. 내가 아이를 비웠는데 해산할 힘이 없다. 지금 앗수르 왕 산헤립이 저렇게 버티고 있는데 그를 막아설 힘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이제 본인은 굵은 베 옷을 입고 나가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또 기도를 요청하고, 이제는 오직 하나님밖에는 없는 거죠. 오늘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처음부터 안 왔다고 책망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늦게라도 기도 제목으로 가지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 왜 진작 안 왔어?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왜 너 진작 안 왔어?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늦게라도 돌아오면 그때도 항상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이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한번 보십시오. 열왕기하 19장 35절에 보면요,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하나님은 간단하게 처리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말씀대로 집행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로 나아가면 되는 거죠. 염려할 시간에 기도로 나아가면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금 30달란트 2천억이나 되는 돈, 그리고 은 300달란트 1380억이나 되는 돈, 그거 안 주고 믿음만 있었다면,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갔다면 손해보지 않고 하나님은 그 앗수르 군대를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히스기야는 믿음이 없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런 문제들이 우리 앞에는 항상, 아우 내 앞에는 그런 거 없어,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는 끊임없이 이런 문제들이 다가올 수 있어요. 욥에게 다가왔던 네 가지 시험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물질, 그리고 자녀, 건강, 사람과의 관계. 이 네 가지의 시험은 끊임없이 오는데 그게 누가 하느냐? 마귀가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일서 5장 19절에 보면 온 세상이 악한 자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악한 원수 마귀는요, 우리가 잘 되는 걸 그냥 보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요한일서 5장 18절 바로 앞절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를 지키심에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네, 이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문제가 다가왔을 때 여러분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빠지고 손해는 손해대로 보고 해결은 안 될 수도 있어요. 히스기야처럼요. 그런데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정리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염려, 경계 대상 이루잖아요. 이거를 그대로 잡고 있으면 있을수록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바로 기도 제목으로 바꿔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18만 5천 명을 한순간 그 군대를 진멸시켜서 손도 까딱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렸어요. 자, 한번 보십시오. 염려를 기도 제목으로 바꾼 결과 먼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영혼이 잘 되는 복을 히스기야가 경험하게 된 거예요. 만약에 그가 끝까지 항복하고 끝났다고 하면 영혼의 복 받지 못합니다. 그래도 그가 기도 제목으로 가지고 나갔을 때 하나님은 영혼이 잘 되는 복을 누리게 했다 이 말입니다. 영혼이 잘 되는 복은 어떤 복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나를 인도해 주시는 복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이 영혼의 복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2026년 한 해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오늘 히스기야가 마지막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을 때 18만 5천 명의 군사 어떻게 죽었는지 몰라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다 송장이 됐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영혼이 잘 되는 복으로 히스기야와 함께 하셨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사의 복입니다. 이것은 앗수르 왕이 겁이 나서 이제 돌아가요. 소문을 듣고 돌아가요. 돌아가는데 주위의 나라들도 히스기야를 바라보며 야, 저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감히 넘보지 못하는 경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앗수르가 그렇게, 왜냐하면 이 남유다를 두고 밑에는 애굽이라는 강대국이 있어요. 위에는 앗수르라는 강대국이 있어요. 항상 둘 중에 하나는 섬겨야 되는 이러한 지정학적 위치에 있는 나라가 남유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니까 애굽도 겁낼 거 없어요. 또 앗수르도 겁낼 것 없어요. 하나님은 범사에 형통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으로 염려를 바꾸며 나갈 때 하나님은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으로 여러분이 잘 되는 복으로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저 주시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거저 주면요, 불평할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니 하나님, 저 사람하고 저하고 똑같이 있는데 저 사람 복 주시고 왜 난 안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요구 조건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 염려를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사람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또 여러분 마지막 복은, 자, 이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린 거예요. 이제 이 모든 일을 이제 다 정리하고 할렐루야 했는데 갑자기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그 전에도 몸이 이상하게 시름시름 알아가는데 죽을 준비해라 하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죽을 준비하라는 건 이제 하나님 불러 가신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게 있어요. 앞에서 염려를 기도 제목으로 바꾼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는 걸 경험했잖아요. 바로 그는 벽을 향하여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15년을 연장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죽어가던 병이 사라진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바로 건강을 누리는 복도 허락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걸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질 때문에 염려할 수 있습니다. 자녀 때문에 염려할 수 있습니다. 건강 때문에 염려할 수 있습니다. 사람 때문에 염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염려거리가 왔을 때 기도 제목으로 가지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여러분에게는 영혼이 잘 되는 복, 범사가 잘 되는 복, 그리고 강건한 복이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성경은요, 변함없는 진리예요. 오늘도 그분이 히스기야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염려가 왔을 때 기도 제목으로 바꿔야 되겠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은 오늘 염려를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자들에게 영혼이 잘 되는 복, 범사가 잘 되는 복, 건강의 복이 올해 한 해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